행복하자, 퍼클하자, 우리 퍼클하자. 오늘 퍼클 약간 각 나왔는데? <laughs> 아브렐슈드
I'm ready.
Go!
가실까요?
오!
들어가자!
일관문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몽환의 아스텔지요.
와우!
와, 이거 왜 이렇게 이뻐?
오, 야!
와!
야!
아니 어쩐지 이쁘다더라.
오, 야, 잃어버리네 연출.
와!
오, 문 열려.
와! 요, 씨!
이거 습관성 칼 스킵 누구야?
아, 네.
누구죠?
아, 이거
두 명, 두 명.
저장이 나가지고.
아, 네.
와,
와!
와, 뭐야?
여기 힘을 다 썼어, 다 썼네. 아바타.
아, 조명 너무 좋아.
와.
야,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잡몹 나오는 거 아니야, 잡몹?
이거 티저 영상 나오는 거 아닌가?
아브렐슈드.
오, 뭐야, 앞에 있다.
오! 오!
아스텔지어가 시작되리라.
오! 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이거?
미쳤다.
뭔데?
발 내딛기.
뭐야?
A?
뭐임?
A 뭐지?
나 실패했는데?
어, 나 A 눌렀더니 됐어.
뭐야?
어, 뭐야, 왜 죽었어, 뭐야?
죽었어.
나 왜 죽었어, 뭐야?
아니,
나
죽어?
A 누르셔야 돼요, A.
아니, 실패하면 죽네, 이거.
못 죽는구나.
와. 아,
방심하지 말라는 거네.
마지막 체크하시고.
소리 한번 하시고. 어?
야, 뭐야, 연출.
너의 악몽을.
어, 뭐야, 바로 싸워.
어, 뭐야?
그래,
바로 뜬다고?
아,
아, 뭔가 도는데, 이거?
아, 좀 피해야 될 게 많나 보다.
백 어택 지금 위에 쪽이에요. 네. 다시 아래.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요!
와!
뭐야?
이게 왜 1패야?
근데 HP가 안 보여.
그러게?
그러네? 어, HP 안 보이네?
어, 연출이다.
어, 그 장면이다.
와.
티저에 나왔던 거.
뭐야, 이거 시험 써야 되나? 어휴,
떨어져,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피해, 피해, 내 캐릭터 어딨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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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있다.
주문 속도.
어이.
와.
와, 뭐야?
자, 이거 던질 것 같아. 조심, 조심.
어, 보인다, 보인다.
어, 이거 터질 것 같아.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도망쳐, 도망쳐.
아, 어우, 뭐야, 12만들.
네, 떨어져야 될 듯?
이거 뭐야?
때려, 때려, 때려.
어, 뭐야?
아, 나 부셔야 되나 보다.
아,
큰 거 부시는 거다, 큰 거. 큰 거 부시기.
큰 거는 부시자.
큰 거는 부시는
큰 거는 부셔야 되고.
어, 뭐야?
거점 부활 되는데?
거점 부활.
어, 뭐야? 아, 여기 이거 아직 일관문도 아니라는 뜻?
어, 뭐야?
아, 이거 뭐 로그네.
관문도 아닌가 봐.
어지럽네.
관문도 아닌가 봐.
뭐야, 이거?
네, 약간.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레알이었어.
아, 맞네. 환영을 나왔다. 환영이었다.
맛보기였어?
이게?
이게 프롤로그야.
혼돈의 마녀가 말했지.
아니 힘 너무 많이 썼는데?
붉은 달이 꺼질 때 뒤틀릴 것이다.
처음부터 나올 리가 없지. 이 누나가. 하수인들이 있을 텐데.
역시 몽환군 단장.
와, 진짜 예쁘다. 이거 나왔던 거다.
와.
와.
데리고 간다.
우리 꿈속으로 데리고 가는 건가?
뭐야 이게 도대체.
그런가 본데요?
걷는 자, 너의 운명까지도.
헐. 약간 우리 보고 말하는 것 같은데? 너의 운명이라고. 우리한테 직접 말하는 건데.
근데 여기 뭐야?
이거 뭔 뭐야?
뭐야 이거? 나누나 보다. 아 1파티 2파티 나눈다 이거.
아, 이 파티 나눠지는 건가?
아, 나눈다.
화살표.
아, 이게 또 나뉘는구나. 뭐 없네.
근데 왜 우리 나 여기 왜 동숙님밖에 없지?
나도 여기 물티슈밖에 없어.
뭐야, 나눠졌어. 뭐야?
뭐야?
그러게 여기서도 갈리.
데미지 안 박혀요. 지금 데미지 안 박혀요. 뭐 해야 되나 봐.
데미지가 안 들어가.
그러네 이거
진짜 우리 벽이 4개로 나눠져서 두 명씩 나눠져.
그러니까. 뭐야.
무력.
아니 2대2 데이트 뭔데?
여기 6시죠?
이거 여기로 와야 돼요. 여기로 와야 돼요.
장판, 아니 장판이 없는 데가 있어요.
장판이 없는 데가 있다. 오케이, 장판 없는 데 확인. 야, 시야가 점점 좁아져서 이거 답이 없다. 저 안 보여.
근데 이게 왜 안 풀리냐?
빈 곳을, 아, 빈 곳을 못 찾겠네.
빈 곳이 있긴 한데.
아예 안 보여.
무력화 됐어.
명훈 얘 무력화 시켜보죠.
네네네.
이랑 지금 방탈출 홍대 왔네 지금.
무력화 누구 가운데? 무력화 됐다.
아, 무력화 되니까
아, 무력화하면 딜 타임이 나오네.
무력화. 그렇네. 자, 잡았다, 잡았다.
얘는 딜이 거의 안 들어가. 잡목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왜 안 들어가는 걸까요?
안 보인다. 오, 됐다. 뭐야? 오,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야, 안 보여, 막. 얘 누구야, 얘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죽여, 죽여, 죽여.
저 이거 그냥 힐로 좀 돌릴게요.
네.
없어가지고.
자, 딜량 너무 충분해서.
막줄?
저희 막줄?
저희 잡았어요?
저희 잡았어요.
여기 다 잡았어. 여기 다 잡았어요.
만나 이제.
오케이.
우리 만나나 보다.
잡았네.
만나나 보다.
둘이 간다.
이거 가운데서 그거 하나 보다. 합체해가지고 공격이 이거 이게 없는데?
네.
뭐야? 뭐 안 나오는데?
저 안 보이는 거 개해봐다. 아.
둘.
뭐야?
찾는데 이거?
걔는 살아났는데?
동시에 잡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러기엔 얘가 안 나왔어요 아직.
재시작, 재시작, 재시작.
리리리.
오케이.
오케이.
무력화가 떠야 되는데.
무력화 one. 무력화 했음. 무력화 했음. 이렇게 하면 쉽네 일단. 나이스. 일로.
잡았어요?
자, 보자.
아, 이제
이거 그럼 동시에 잡는 걸로 할까요?
다주님 지금 공대요. 네, 다주님 공대자.
아, 네.
한 줄로 놓고 실리안 두 개 갈겨볼까요 그냥?
나쁘지 않은데요?
예, 일로 와야 돼. 다들 열로, 다들 열로. 아래 분들 다들 열로. 네. 한번 써볼게요.
오케이, 가자.
기사는
고정시키고.
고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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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
나이스.
맞는다. 둘 다 잡았어요.
된 것 같은데?
잡았어. 다시.
잡았어?
한 날라갔어.
간다, 간다, 간다.
오! 오, 쉣! 오, 나이스. 오, 좋아요. 어, 누구야? 야, 합쳤다, 합쳤다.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장판아요, 장판.
어, 장판, 장판. 밟지 말고. 백 어디야?
어디가 스피예요?
백이 어디야? 백이 어디야, 이거?
활 쏘는 애가 백이에요.
아, 활 쏘는 애가 백 확인, 활 쏘는 애가 백.
못 뛸 것 같기도 한데. 와요, 우리 장판.
어, 이거 조심.
오케이, 확인.
어우, 어우, 야, 장판 진짜.
지나가요 이거.
네.
야, 이거 활 쏠란다. 무력화 아니야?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회포, 회포, 회포.
무력화, 못 잡았어.
아, 야, 썼는데? 아, 이거 뭐야?
회복 다 던져봤어요, 회복?
어, 저 던졌어요. 던졌는데.
던지긴 했어요.
일단 회복 다 던지고.
오. 맵에 뭐 떴다는데? 맵에 뭐 떴다는데?
위에 장판이 떴대요. 거기로 한번 다 들어가.
아, 위에 장판, 안전장판 하나 있나 보네.
맵에 노란 장 뭐가 떴대요.
갑니다.
괜찮아, 나쁘지 않아.
받았어, 받았어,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그 맵에 발판 바뀌면 거기로 호다닥 가는 거로.
이제 나와요.
이제 준비, 준비.
보고 있을게요.
준비, 준비. 나온다, 나온다. 아, 아닌가?
이 모으면 맞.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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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눠 들어가는 게
아래도 와볼게.
설마 44? 설마 44? 나 가볼게 그냥. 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나 가볼게요.
내가 가볼까? 내가 갈게. 내가.
자, 살아남은 거 어떻게 살아남았나 보자.
둘만 살아남다, 둘.
둘만 살아남았어요, 둘.
둘만 살아남아, 둘, 둘.
장판이 여러 개가 나와. 장판이 여러 개가 나왔는데 둘둘둘둘인 것 같아요. 그럼 둘둘둘둘.
네,
어, 둘둘둘. 리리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
빛의 가오 떴다 나는.
여기 여기 여기.
어, 위치 안 보이. 어, 있다, 떴다. 오케이.
대라, 제발 대라. 어, 하나 새로 떴는데?
어, 빛의 가오 떴다. 빛의 가오 뜸. 빛의 가오 뜸.
어, 나도 빛의 가오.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나이스.
아, 이게 하나하나씩인가?
아, 밟으면 다음 게 또 뜨나 보다 계속.
근데 나랑
씨 밟아야 되는 거 그러면?
빛의 가오가 떠야 돼, 무조건.
밟으면 새로운 게 뜨는 거 아니야 계속?
일단 넘어가 보죠. 예. 회복 한번 털고 찐무력 이제 곧 나와요.
살았어요?
야, 조심, 조심.
이때 딜 한번
점프했다. 야, 위에 뭐야? 떴어, 못 떴어. 잡는 건가 봐.
가운데 가운데.
잡아야 돼, 잡, 잡목, 잡목, 잡목. 잡목 잡아, 잡목.
잡았어.
6시, 6시 것 같아요.
어, 안 돼? 어, 씨.
도와줘야 돼요?
뭐야, 죽었어요?
이거 잡는 것도.
어.
뭐야?
야, 이거 약간 촉수네, 촉수. 이거 촉수인 것 같은데?
아, 빨리 잡아야 되네.
빨리 잡아야 돼. 15니까 회복 던지고, 오케이.
어, 갔다 갔다.
갔다, 갔다.
무력이다, 무력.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나왔나?
아재나 아재나.
써봐, 써봐, 써봐.
얘 나오면, 오케이, 써볼게.
우리의 가오가 너와 함께.
일단 잡아보죠. 오, 잡혔다.
오, 됐다.
됐어.
뭐야?
어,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된거 같은데? 잡아보자, 잡아보자. 카운터.
야, 뭐야? 카운터까지인가?
방금 카운터 못 쳐가지고 그냥 무조건.
아, 그런 거 같은데? 카운터네.
카운터인가 봐.
나오면은 찍고 아제나 나이스.
에라 모르겠다. 한번 던져보자.
카운터.
카운터.
또 쳐줘. 또 대기. 또 쳐야 돼. 또 쳐야 돼. 반대 돌았어. 반대 돌았어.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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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머. 그렇지. 간다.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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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머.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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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또 눌러 또 눌러 또 눌러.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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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머. 앞으로. 아이고. 아니, 졸라 많이 하네 이거. 이거 그냥 아제나 빠르게 써볼게. 가운데 조심. 아제나 빠르게 써볼게.
우리의 카우가 너와 함께.
카운터 뭐야 뭐야 뭐야. 빨리 칠게 빠르게. 쳤어요. 저 쳤어요. 쳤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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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먹어야 돼. 나 침묵이야 침묵이야. 쳐줘야 돼 쳐줘야 돼 쳐줘야 돼. 쳐줘 쳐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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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쳐야 돼요. 빨리 쳐야 돼요. 빨리 쳐야 돼요. 빨리 쳐야 돼요. 나이스. 또 또 또 또 또 또. 하나 쳐줘. 나이스. 남는 사람 무조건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쳐주세요. 된것 같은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예. 야야야야야. 아, 나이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딜 볼게요. 딜 볼게요. 딜 볼게요. 딜 볼게요. 아, 나이스. 이것만 쳤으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무력화 됐어요.
나이스. 가자 가자.
아드 먹고.
아드 드시고.
아, 먹어.
오, 나이스.
개패 개패 개패.
후드럽해 후드럽해. 나이스.
이제 쉽네. 우리가 몰라서 그런 거야.
아, 이거 너무 여기서 좀 걸리긴 했네.
아, 카운터 누가 쳤는지.
아, 좋았다.
카운터 때 진짜.
잘못하면 이 뒤틀림 속에 갇힐 수 있다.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단순하게 생각해야 돼.
우와, 뭐야,
뭐야.
와.
우와.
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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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화장실.
에이, 눌러 눌렀다.
에이들, 아,
눌렸다, 눌렸다.
아, 아니 맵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와.
아, 이거.